예수님의 기적에 대해서, 표적에 대해서 계속해서 살펴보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신 후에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르겠다고 몰려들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을 왕으로 삼기 위해서였습니다. 이때가 유월절이었다고 이야기하는 것을 보면 우리말로 하면 독립기념일이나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독립기념일에 로마의 압제를 받고 있었던 상황에서 예수님이 나타나셨으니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이 민족을 독립시킬 수 있는 정치적인 지도자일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보다 더 큰 일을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목적이 따로 있으셨기 때문에 사람들을 피해서 혼자 기도하기 위해서 산으로 올라가셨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을 기다리다가 날이 어두워지자 가버나움으로 가기 위해서 배를 탔습니다. 오늘 본문과 같은 사건을 기록한 마태와 마가의 기록을 보면 이 제자들은 예수님의 명령을 받아서 이 배를 타고 건너가기로 되어 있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호수 건너편으로 건너가라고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제자들이 말씀에 순종해서 배를 타게 된 것입니다. 이때가 밤중이었는데 그 총 거리가 칠 마일 정도 되는 거리였다고 이야기합니다. 이 칠 마일 정도 되는 거리 중에 삼, 사 마일 정도를 노를 저어서 제자들이 건너게 되었습니다. 한 중간쯤 오게 되었을 때 갑자기 강한 바람과 파도가 일어나게 되었고, 그리고 이 사람들은 불안에 떨게 되었습니다. 참 이 본문을 보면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들의 삶에도 고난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인생의 풍랑을 만났을 때 우리 역시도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데 우리의 삶에도 고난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내용은 이것입니다. 그렇다면 인생의 풍랑을 만났을 때 우리가 할 일은 무엇일까요? 우리도 살아가다 보면 풍랑을 만나게 되는데 그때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할 일을 생각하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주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우리 주님은 이 땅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당하는 고난을 그냥 보고만 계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시간에, 하나님의 타이밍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향해 다가오셨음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십구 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노를 저어 한 이십오에서 삼십 스타디온쯤 갔을 때에 예수께서 물 위를 걸어서 배 쪽으로 다가오시는 것이 보였습니다. 그들은 두려웠습니다.
제자들이 물 위로 걸어오시는 예수님을 보았다고 성경이 말씀합니다. 그리고 두려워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왜 두려워했는지에 대한 이유를 마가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마가복음 육 장 오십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것은 제자들이 예수께서 빵을 먹이신 기적을 보고도 아직 제대로 깨닫지 못하고 마음이 둔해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과 직접적으로 연결해서 말하는 부분은 아니지만 제자들은 바로 직전까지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예수님이 하나님이시죠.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오병이어의 사건을 경험했습니다. 눈으로 보았습니다. 그리고 실제 예수님께서 주시는 떡과 물고기를 먹었습니다. 그런데 몇 시간이 지나지 않아서 이들은 마음이 둔해졌다고 성경이 말씀합니다. 그랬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다가오셨던 그 모습을 보고 제자들이 두려워했을 것입니다. 저분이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구나. 아마 그러한 놀람이었을 것입니다. 제자들은 바로 앞에서 오병이어를 경험하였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하였지만 이윽고 그 하나님의 일하심을 잊어버렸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바라봐야 하는 이유, 우리 역시도 주님을 경험한다고 하면서도 시간이 지나면 그 하나님의 은혜를 쉽게 잊을 수밖에 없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사실을 잘 알고 있었던 시편 사십이 편의 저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오 내 영혼아, 왜 이렇게 풀이 죽어 있느냐? 왜 이렇게 내 속에서 불안해하느냐? 너는 하나님을 바라라. 그 도와주시는 얼굴을 보아라. 내가 오히려 그분을 찬양하리라. 아멘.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 이어서 같이 읽겠습니다. 믿음의 창시자요 완성자이신 예수를 바라봅시다. 아멘. 우리는 수시로 예수님을 바라보고 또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이 필요한 존재라고 성경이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께서 자신이 어떤 존재인지를 제자들에게 다시 한번 말씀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육 장 이십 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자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다, 두려워하지 말라. 물 위를 걸어오시는 예수님을 보면서 두려워하고 있었던 그 제자들을 향해서 주님 말씀하십니다. 나다. 여기서의 나다라는 표현은 구약에서 예수님께서 모세를 향해서 자기 정체를 드러내실 때, 하나님께서 드러내실 때 사용하셨던 표현입니다. 출애굽기 삼 장 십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하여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냈다라고 말이다.
여기서 스스로 있는 자, I am that who, I am that I am. 예수님께서 나다, I am 이라고 말씀하신 그 표현이 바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사용하셨던 표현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같은 표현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자기 자신이 하나님이심을 지금 제자들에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인생의 풍랑을 만났을 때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그러한 노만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것, 그것이 우리가 인생의 풍랑을 만났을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임을 말씀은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인생의 풍랑을 만났을 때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두 번째는 주님의 말씀을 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지금 제자들은 갑자기 찾아온 이 풍랑 속에 있습니다. 비가 불고 그리고 바람이 불고 파도가 쳐서 배가 언제 뒤집어질지 모르는 그러한 상황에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눈에 보이는 파도에 집중하면 그 파도가 더 크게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파도 소리에 집중하면 그 파도 소리에 두려움이 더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 배를 타고 부모님과 관광을 한 적이 있습니다. 굉장히 어렸을 때입니다. 저희 막내 나이보다 더 어렸을 때인데 그때 갑자기 관광을 하는데 갑자기 날이 흐려지면서 천둥 번개가 치고 비가 막 내리기 시작합니다. 배가 엄청 심하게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그때 저희 아버지께서 어떻게 하셨는가 하면 저를 제가 너무 당황하고 있으니까 점퍼를 열어서 패딩 점퍼를 열어서 저를 품속에 꼭 안으셨어요. 그리고 점퍼로 제 몸을 감싸셨습니다. 근데 정말 신기하더라고요. 그렇게 밖에서는 빗소리, 물소리, 천둥 번개소리, 파도소리 이런 게 너무 크게 들리는데 아버지 품속에 딱 들어가니까요, 하나도 들리지가 않아요. 아버지가 점퍼 안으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요한아, 괜찮아. 괜찮아. 정말 신기하게도 하나도 무섭지가 않았어요. 오늘 본문에 있는 이십 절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풍랑 속에 있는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우리가 얼마나 이 말씀에 힘을 받을 수가 있을까요? 육 장 이십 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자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다, 두려워하지 말라.
인생의 어려움을 만나면 안 두려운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누구나 두렵죠. 그러나 그럴 때마다 우리에게 약속하신 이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그러한 우리의 모습이 있을 때 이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그리고 지금도 다스리고 계시는 우리 주님께서 말씀에 우리가 집중하는 그 시간에 두려움을 평안으로, 그리고 두려움을 소망과 믿음으로 바꿔주실 줄로 믿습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이러한 것을 많이 경험했습니다. 인생의 풍랑을 만났을 때 우리가 할 일은 두 번째로 주님의 말씀을 듣는 것, 주님의 말씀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인생의 풍랑을 만났을 때 우리가 할 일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주님을 내 상황 속으로 모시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 이십일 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자 그들은 기꺼이 예수를 배 안으로 모셨습니다. 배는 곧 그들이 가려던 땅에 도착했습니다. 이 두려워하던 제자들은 예수님이 가까이 오셨을 때 기꺼이 배 안으로 예수님을 모셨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나서 제자들은 예수님과 함께 가려고 했던 목적지에 곧바로 도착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아, 나는 내 운명의 주인이고 내가 내 영혼의 선장이다. 실제로 이 말은 영국의 시인이었던 윌리엄 어니스트 헨리라는 사람이 자기가 쓴 시에 기록한 내용입니다. 그런데 그는 어느 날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고백을 하는 사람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아닙니다. 나는 내 운명의 주인도 내 영혼의 선장도 아닙니다. 그렇게 살아보았지만 그것은 혼돈이었고 불안이었으며 절망이었습니다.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이 내 운명의 주인이시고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이 내 영혼의 선장이십니다. 이 자리에 앉아 계신 분들 가운데는 예수님을 아직 믿지 않으신 분도 계실 것이고 또 이미 예수님을 영접한 분도 계실 것입니다. 이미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들도 매일의 상황 속에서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의 말씀에 집중하며 또 주님을 내 상황 속으로 초대해야 하는 이유가 있다면 그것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앞에서 살펴보았듯이 오병이어를 바로 몇 시간 전에 체험했던 그 제자들도 얼마 지나지 않아서 예수님을 잊어버리고 마음이 둔해졌다면 여기에 모여있는 우리도 충분히 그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보라, 내가 문 앞에 서서 두드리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들어가서 그와 함께 먹고 그는 나와 함께 먹을 것이다. 아멘. 복음을 전할 때 이 구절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본문의 배경을 보면 지금 이 말씀은 이미 예수님을 믿고 있다고 이야기하는 라오디게아 교회의 성도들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이미 믿고 있는 믿는 자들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장면입니다. 이 라오디게아 교회의 성도들의 고백을 보면 계시록 삼 장 십칠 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는 먹고 살만합니다. 나는 지금 충분히 만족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에게는 부족한 것이 없습니다. 이것이 일곱 교회 가운데 라오디게아 교회의 성도들의 고백이었다는 것입니다. 난 지금 괜찮습니다. 아무 문제 없습니다. 그런데 그런 그들에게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계시록 삼 장 십칠 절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풍족해서 부족한 것이 하나도 없다고 하나 너는 자신이 비참하고 불쌍하고 가난하고 눈 멀고 벌거벗은 사람임을 알지 못한다. 주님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너는 네 자신이 비참하고 불쌍하고 가난하고 눈 멀고 벌거벗은 사람임을 알지 못하는구나. 그러면서 어떻게 할 것을 말씀하시는가 하면 삼 장 십팔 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네게 경고한다. 네가 풍족하게 되려면 내게서 불로 정련한 금을 사거라. 너의 벌거벗은 수치를 드러내지 않으려면 흰옷을 사서 입어라. 네가 보고 싶으면 안약을 사서 네 눈에 발라라. 여기서 진정으로 너희들이 풍족하게 되길 원한다면 첫 번째로 불로 정련한 금을 사거라. 여기서 불로 정련한 금은 바로 단단한 믿음을 이야기합니다. 이 믿음은 그냥 믿음이 아니라 오랜 시간 풍랑을 지나 고난을 지나 어려움과 정말 삶의 위기를 지나 만들어지는 그러한 단단한 믿음을 이야기합니다. 너희들에게 필요한 믿음은 정말 단단한 믿음이야. 너희들에게는 그러한 믿음이 없구나.
그리고 두 번째 주님 말씀하십니다. 흰 옷을 사서 입어라. 이 흰 옷이 의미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성도의 거룩한 삶의 모습인 것입니다. 너희들은 스스로 만족한다고 하지만 너희들의 삶을 보니 성도로서의 구별된 모습이 없구나. 또한 주님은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안약을 사서 네 눈에 바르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안약은 무엇일까요? 바로 영적인 분별력을 이야기합니다. 보고 있지만 분별하지 못하고 보는 그러한 안목을 이야기합니다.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단단한 믿음이 필요하고 또 성도로서의 모습이 필요하고 그리고 영적인 분별력이 필요하구나. 그러면서 우리가 조금 전에 읽었던 계시록 삼 장 이십 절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같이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보라, 내가 문 앞에 서서 두드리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들어가서 그와 함께 먹고 그는 나와 함께 먹을 것이다. 아멘. 이 말씀의 의미는 바로 주님과의 교제를 회복하라는 것입니다. 너희들이 나와의 교제를 회복해야 되지 않겠니? 사랑하는 여러분, 매 순간 주님을 내가 서 있는 그 자리로 초청해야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매 순간 내가 서 있는 삶의 자리에서 주님과 늘 교제해야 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로 지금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주님은 우리가 삶의 자리에서 매 순간 우리와 교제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혹시 우리 가운데 풍랑과도 같은 고난의 시간을 지나고 계시는 분이 계십니까? 풍랑이 거셀수록 그 상황 속으로 우리 주님을 초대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 순간에도 주님을 초대하여 주님과 교제하는 삶. 주님께서는 우리를 고아같이 버려두지 않겠다고 그렇게 약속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팔 절 같이 읽겠습니다. 나는 너희를 고아처럼 내버려두지 않고 너희에게 다시 오겠다. 부활하신 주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셨습니다. 주님은 눈에 보이지 않으시지만 지금 이 자리에 함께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다 보고 계십니다. 우리 한 명 한 명의 상황을 너무나 자세하게 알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이제 문을 열고 나가면 또다시 세상 속에서의 삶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때로는 정말 거센 풍파와도 같은 그런 시간을 우리가 또 만나게 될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인생의 풍랑을 만났을 때 첫 번째로 주님을 바라보고, 두 번째로 주님의 말씀을 듣고 말씀에 집중하며, 그리고 마지막으로 주님을 내가 처해 있는 그 상황 속으로 초대하는 그러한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